개업집이나 집들이용 선물로 인기 좋은 것이 뭘까? 한두 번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은 진짜 신기한 얘기 하나 해드리고 싶어요. 개업하는 가게나 집들이 선물용으로 선물하는 돈 들어오는 기능성 인테리어 생기도자기입니다. 생기거북이와 생기부엉이, 우리에게 친근한 이름들이죠. 이 거북이 부엉이가 뭔지 아세요? 바로 개업하거나 사업 시작할 때나 집들이 할 때 행운을 부른다는 전설의 아이템입니다. 이 특수 생기도자기는 얼마나 대단하냐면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건강에 좋지 않은 수맥과 전자파도 차단한다고 하니 진짜 대박이지. 성스러운 거북이는 오랫동안 장수하고 우직하게 앞으로만 나가는 성격이라서 안정적인 사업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부지런한 부엉이는 지혜와 부를 상징하기도 하고 주로 밤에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개업하는 분이나 집들이 하는 분한테 이 생기 특수 거북이랑 생기 특수 부엉이를 선물하면 사업이 잘 된다고 소문이 자자해요. 정말 대박 아이템 아닌가요? 혹시 주위에 개업이나 집들이 하는 친구나 가족 있으시면 이 생기 특수 도자기 거북이랑 부엉이를 선물이나 추천해주세요. 그럼 좋은 운을 끌어당기고 돈이 팍팍 들어올 거예요. 수맥파나 전자파는 음의 기운이라 수맥파나 전자파를 차단시키면 좋은 기운이 흐르는 것입니다. 개업집이나 이삿집 또는 수맥이 흐르는 곳에는 생기 특수 도자기를 선물하신다면 최고의 선물입니다. 생기 특수 도자기에는 특허가 있습니다. 유사품이 많아서 반드시 특허를 꼭 확인하시고 전화 상담을 하여 안전하게 구입하시기를 권합니다. 기능성 특수 도자기에는 인테리어 감각도 뛰어나요. 생기 특수 도자기 문의는 공일공 사칠칠오 팔육일오.
생기 가득한 생기도자기의 집.